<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꼬냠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로 빌드에 관한 영상입니다. 오늘 밸런스 패치 이후에 이제 수로를 치고 영상을 올렸는데 구독자분께서 수로 빌드에 관해서 여쭤보셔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먹는 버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창에 보이시는 유니온의 힘, 길드 축복, 그리고 MVP, 그리고 여기 이 버프는 이제 목요일마다 두 개씩 주는 버프죠. 요거 이벤트성으로 뿌리는 버프인데 요거는 뭐 상시 유지되는 버프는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따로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몬파 물약이랑, 그리고 여기 듀블 같은 경우는 힘 덱스가 두 개가 부스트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힘, 덱, 럭 세 개를 다 먹어주거든요. 힘, 덱, 럭이랑 그리고 반빨별. 만약에 연금술이신 분들은 본인 방무가 굉장히 낮다 하시면 반빨별이랑 그 고관비, 그 방무 올려주는 걸 드시면 좋고, 방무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반빨별의 고대비 데미지 10% 그거를 먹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장비 제작 명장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뎀 5%를 써줍니다. 대부분 아마 크뎀 5%가 효율은 가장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도핑을 쭉쭉쭉 하고 쭉쭉 해주고, 여기 이제 기타 이제 캐시 샵에 이제 우르스 물약이랑 붕뿌 요렇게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도핑 이렇게 쭉 했죠. 이제 먹어야 되는 도핑을 이렇게 다 했고, 이제 버프형 도핑 이제 여기 끝에 영메랑 장비 명장 크뎀 5% 저는 요걸 두 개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뚱땅 뚱땅 할 거예요. 뚱땅 뚱땅 하고 이제 영메까지 썼죠. 쓰고 이제 중요한 게 들어가기 전에 일단 히든이랑 이제 에픽 요거를 써줍니다. 지금 이제 히든하고 에픽이 이제 쿨감 적용이 받잖아요, 이번 패치 이후에. 그래서 해보니까 이렇게 미리 쓰고 들어가는 게 효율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쿨이 이제 에픽이 120초고 히든이 원래 90초였는데 이제 뭐 에픽이 한 110초? 110초도 안 되나? 어쨌든 110초, 110초 정도에 이제, 에픽이 110초 정도고 히든이 그 한 80 몇 초기 때문에 써주고 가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 히든 에픽 올리고 그 다음에 전분을 킵니다. 저는 30초 이후에 거의 입장하거든요. 정확하게는 27초 이후에 입장해요. 그리고 1필을 이제 딱 터트려 주는데 저는 1필을 17초에 터트리거든요. 파커 쓰면 1필 터지니까 17초에 1필 터트립니다. 파커 쓰고 1필 딱 터트렸죠 방금. 왜 이때 1필 터트리냐? 저는 5단계 진입 시간 때 1필을 딱 터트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17초에 터트려라 이건 아닙니다. 본인마다 그 블스를 쓰는 타이밍에 맞게 1필을 터트려야 돼요. 이거는 스펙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스펙에 이제 맞는 1필 터지는 타이밍에 블스를 쓸 수 있게끔 본인 스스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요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영상을 볼게요. 자, 이제 저는 27초쯤에 이제 입장하거든요. 27초에 딱 입장했죠? 입장해서 이제 뚝뚝뚝 쳐줍니다. 이제 뚝뚝 쳐주고 이제 2단계 갔죠? 3단계 갔죠? 4단계 갔죠? 여기서 불토카피 한번 써주고 평평 하면 이제 5단계입니다. 5단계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곧 1필 터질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엠버링크 레투다 2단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웨폰 퍼프 이제 시드링 써줍니다. 웨폰 퍼프 써주고 그 다음에 풀뱅 써주고, 방금 보셨나요? 방금 잠깐 다시 볼게요. 풀뱅 써주고 펜블 쓰고, 자 지금 딱 1필 터졌죠. 방금 여기 보시면 1필이 있죠. 1필 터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불토카피오 방금 딱 돌아서 불토카피오 해주고 불스를 딱 이렇게 해줍니다. 1필 시간은 거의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6단계 왔으니까 이때 제가 조금 실수한 게 불토카피를 쓰고 아수라를 돌렸어야 되는데 원래 제가 썼던 빌드보다 지금 이게 매용투를 쓰고 들어가니까 너무 많이 세져가지고 조금 달라졌어요. 그리고 앞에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제 매용투가 스택화가 되어가지고 입장하는 동시에 쓰고 꺼지자마자 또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60초 지속인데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총 120초죠. 근데 서버에 감안해서 120 몇 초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자마자 매용투를 써주세요. 아수라 쓰고 이제 한 다음에 이제 만약에 해방하신 분들은 저는 이제 여기서 피격하면 이게 템이 안 바꿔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해방 무적을 쓰고 시드링을 바꿔줍니다. 어차피 해방 무적 쓸 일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제 시드링을 이제 리레로 바꿔주죠. 바꿔주고 불토카피오 바로 때려주고, 이거 이제 시드링 교체할 때도 불토카피오 쓴 직후에 교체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방금 1필이 77초에 터졌어요. 여기 보시면 한 76초, 77초 이때 터졌죠. 그러면 이건 쿨감 적용이 안 되니까 마지막에 엠버 받고 불스 때릴 때는 16초쯤에 터지겠죠. 그거를 이제 미리 계산을 해야 돼요. 저는 항상 이 빌드로 쓰니까 항상 16초, 17초쯤에 터진다. 이게 저는 이제 머리에 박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계산이 미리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방금 이제 에픽이 돌았어요. 아, 히든이 돌았어요. 히든은 돌았지만 얘 지속시간이 60초이기 때문에 63초쯤에 써줍니다. 저는.
모조리 쓰러져 영예의 이 끝장내자. 자, 날카로운 칼날처럼 심판을 받아.
자, 이제 매용투, 에픽, 히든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이제 60초에 써줬죠.
이 화원의
그리고 이제 63초, 53초쯤에 이제 여기 스임미랑 크오솔 요거 두 개를 써줍니다. 써주고 이제 방금 또 1필 돌았죠. 방금 또 1필 여기 보시면 돌았죠. 46초. 아까랑 비슷하게 돌죠. 이건 쿨감 적용이 1도 안 된다는 게 이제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16초에 또 돌 거니까 그때 맞춰서 이제 하시면 돼요. 이제 얼닥사도 이제 33초쯤에 써주고, 지금 이제 에픽은 제가 돌자마자 바로 써주는 게 가장 좋은데 저는 좀 늦게 썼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얼닥사 눌러주고, 자, 이제 버프 올릴 거는 엠버, 이제 레투다 2단계, 그리고 시드링, 그리고 이제 25초니까 풀뱅 써주고, 연습을 써줬죠. 그리고 이제 계속 평타 평타 하다가 이제 곧 이제 와요. 그래서 이제 버프를 다 올려줍니다. 리레 키고, 자, 1필 딱 터지면서 쭉 때리죠. 자, 이제 여기서, 자, 불스가 끝나는 타이밍인데 9.5초가 남았어요. 근데 불토카표가 아직 쿨이야. 그러면 이때는 리레 딜량이 가장 높은 딜링이 있거든요. 만약에 근데 여기서 시간이 11초 정도가 남았다. 그러면 불토카표를 쓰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지금 9.5초기 때문에 쿨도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불토카표 한 번밖에 더 못 쓰거든요. 그래서 끝나자마자 바로 아수라를 돌려줍니다. 바로 아수라 돌려주고, 아직 리레가 아직 있죠? 아직도 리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토 나가고 있죠? 불토 카퓨 헌액까지 터지는데도 아직 리레 있죠? 자, 리레 있고 이제 딱 사라집니다. 이거 이제 풀 딜 다 박은 거예요. 리레 딜은 다 박은 거예요. 아쉬운 거는 1필을 제대로 못 이게 길게 안 터졌어요. 한 번도. 한 번도 길게 안 터졌어. 다 1초씩밖에 유지가 안 돼가지고 그게 좀 아까운데 어쨌든 빌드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바뀐 원래 제 빌드를 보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그분들한테는 바뀐 게 매용2를 이제 두 번 누를 수 있고 히든과 에픽이 좀 빨리 이제 쿨이 돌기 때문에 히든 같은 경우는 63초쯤에 한 번 더 써주면 되고, 에픽은 돌자마자 바로 써주는 게 제일 좋아요. 아까 보니까 한 43초? 한 40초대에서 이제 터지더라고요. 아, 쿨이 돌더라고. 그래서 그때 써주면 정말 좋습니다. 혹시 이제 한 번씩 치다가 이거 파컷 안 쓰시는, 까먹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파컷은 그래서 시드링 교체한 직후에 써주세요. 그거 까먹지 마시고. 자, 영상은 요게 끝입니다. 자, 그러면 다들 본인만의 1필 타이밍을 이제 아시고 그에 맞게 불스 타이밍을 계산하셔서 점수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